가장 먼저 도착한 가족은 누구일까요?
자, 우이조. 어.
응? 아래 코나네.
어, 안 오네. 조금 있으면 다 오니까 여기서 기다리자.
그때,
응. 뭐라, 다음에, 다음에.
그때 지웠어.
야, 안 돼, 안 돼. 어, 누구 왔어? 자, 누구 왔어?
여기 어디야?
아, 네. 아유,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반, 네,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네, 뵙겠습니다.
팬이에요.
아유, 반갑습니다.
Choo Sunghoun 씨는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좀 무뚝뚝하신 것 같은데 만나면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귀엽게 옷을 입었네. 안녕하세요, 사랑. 니 돈, 동생이잖아. 사, 안녕했어, 사랑. 인사했어? 어, 이제 조금 조금씩 말은, 그죠, 그죠, 그죠.
엄마, 아빠.
어.
대한민국 만세. 아버지랑 어디 가는 거예요?
비행기. 비행기는 너 기다려요.
네, 비행기는 높이 날라요. 아버지랑 비행기 타고 어디 가는 거예요?
비행기. 엄청 크게
그렇지, 엄청 큰 제주도 가는 거야. 우리 사랑이 누나도 만나고 서원이 서준이도 만나고 지온이도 만날 거예요. 새 친구 지온이. 지온이 만나면 지온아 안녕 해야 돼.
네.
아이, 착하다.
동동동동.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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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열두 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 동동 때문에 야야야. 난, 난, 문을 열어야.
어, 도와줄게. 잠깐만.
어, 대한민국 와서 왔다, 사랑.
자, 들어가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네. 어, 대한민국 만세 왔다, 사랑.
야,
대한민국 만세 왔다.
안녕하세요. 인사해. 배꼽 인사.
아, 네, 네.
사랑이 누나다, 사랑이 누나.
네, 아이고, 만세.
소연이 안녕. 아이고, 오랜만이었어. 아, 오랜만이었습니다.
아, 네, 네, 아이고.
예. 안녕.
어,
주세요. 서영이 누나 언제 오네?
어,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왜 만들었니?
어? 응? 어?
아, 예. 별건 아니고. 이거 별건 아니고요.
어, 예, 예, 예.
그냥 여행 가, 같이 가는데 기념될 만한
어, 예. 아, 진짜?
만세 뭐하냐.
사랑이 누나가 움직여요.
아, 이제 사랑이랑 얘는 진짜 친하구나.
지금은
어, 이거 만세한테 줘, 여기. 만세, 거, 여기, 에이.
똑같.
어, 똑같대. 어, 사랑이랑 똑같네.
에이, 에이,
<laughs> 이상하게 만세만 좋아해가지고, 사랑이가.
아이.
<laughs>
누가 줬어요? 사랑이 누나.
졌어, 사랑.
그럼 여기
사랑.
쟤도 어디 간 거야? 그래서 나 잡아봐라 하는 거야?
예.
어?
음.
<laughs>
아, 예, 오셨네, 오셨네.
사랑이 누나, 주스타.
예. <laughs> 아이고, 오랜만에, 어이, 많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배꼽 인사.
아이고, 많이, 많이 컸다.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다 일어나고.
일로 와봐. 저기 서원이 서준이 왔어.
별일 없죠?
네.
어. 안녕, 니들 안녕. 어, 미안해, 늦었어.
이거 보세요, 아빠.
너무 막혀가지고. 어, 엄차는.
여기 또 누구 왔나 가보자. 휘재 삼촌 왔을지도 몰라. 휘재 삼촌. 어, 아이고, 삼촌.
지연아, 꿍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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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시작하네.
꿍깡, 꿍깡, 에?
어이, 살이 빠졌다, 얼굴.
서준아, 안아주세요. 야.
자, 오케이.
사랑아, 사랑아, 너 삼촌 보고 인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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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왜, 왜, 손 잡어. 손, 손 잡으래.
야, 큰일 났네, 이거, 둘이.
와, 이거 둘이는 완전 큰일 났어.
야, 뭐야, 너네 신혼여행이야, 뭐야. 웃어? 알아들어?